패자조 파이널에서 비토르 섭, 비토르 섭, 저는 섭 선수 몇 대 몇까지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섭 선수가 올라와서 이한 선수랑 만나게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패자조 파이널에서 이기면 이한 선수를 만나게 되는데 이한 선수는 무려 두 목숨. 자, 아래쪽에 섭 선수, 위쪽에 비토르 선수 패자조 파이널 첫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진화 해돌이 아니라 그냥 해돌의 진화 다곱이 아니고 그냥 다곱. 자, 로고의 일법이면 일단 브릿지 스팸 쪽 소스 가능성 생기고요. 자, 일단 스펠 유도 소스인데 스펠이 분노에, 그리고 대신 엄마 마녀가 있다는 건 또 기분이 좋은 픽이기도 하죠. 진화 배틀램 공개가 됐고요. 이렇게 되면 무난하게 배틀램 가능성 높죠. 진화 페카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자, 발키리로 버텨주면서 발블린 해돌 공개가 됐는데 진화 발키리의 진화 고통, 나머지는 다 일반 카드로 들고 와 좋습니다. 왼쪽엔 좀 데미지를 허용해주면서 양쪽 체력, 양쪽 체력 맞춰주고 천천히 스타트를 해주는데 어쨌든 기분 좋게 스타트하는 비토르 선수입니다. 자, 페카 다시 한번 분노로 정리까지. 이렇게 되면 왼쪽에 스킬 쓸 필요가 없으니까 오른쪽에 이제 힘을 어떻게 줄지인데, 자, 나눠주면서 안쪽에선 또 천천히 고갱으로 수비해놓고 엄마 마녀로. 이러면 이거 까다로워요. 진화발키로 버텨주면서, 야, 증발턴 진짜 맛있게 썼고 이거 오른쪽에 일법으로 정리 잘 됐고요. 왼쪽도 하, 좀 많이 맞긴 했지만 그래도 양쪽 타워 체력 어느 정도 맞춰주면서 버텨줬고요. 진화페카 과감하게 앞쪽으로. 자, 진화 발키리, 아, 그 진화 배틀램까지 써줍니다. 그리고 분노 쓰고 밀치고. 어, 잠깐만, 이러면 이번에 또 받고요. 한 번 더. 야, 스킬가, 와, 파스 빠르게 반응해 준 거 너무 좋았고 천백이십삼까지 이번 턴에 너무 많이 맞긴 했습니다. 방향을 오른쪽으로 바꿔주고 싶겠죠?
자, 왼쪽에 다시 한번 페틀램. 앞쪽에 돼지들도 까다롭기 때문에 아, 번개로 변수 만들어주면서 다음 번개로 끝날 각이 나와요. 그래서 그 전에 어떻게든 누적될 각을 봐야 할 텐데. 자, 사이클 돕니다. 뒤에서부터 틀어 막아주고요. 자, 페카로 확실하게 수비. 버텨놓고 뒷라인 로고. 변수 없게 수비하고. 자, 고갱이 빠진 턴 번개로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는 비토르 선수입니다. 일 대 영으로 기분 좋게 먼저 일 승 챙겨주면서 스타트를 합니다. 비오 파이브이기 때문에 아직 최대 네 판의 경기가 남아있다는 거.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섭 선수가 뒤에서부터 숲을 돌려주면서 스타트. 그리고 도구로 반응해주고요. 자, 광부의 숲을 일단 스펠 유도 소스인 거는 초반에 좀 확인이 됐습니다. 감전까지. 자, 원거리 딜러 카드로는 아처퀸. 나머지 소스들이 좀 궁금해지죠? 그리고 다시 한번 숲을 돌려주면서 천천히. 드릴의 진화 눈덩이 소스. 오늘도 역시나 나와주고요. 이게 오른쪽에 가드가 빠지게 되면 왼쪽 프린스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역시나 그걸 생각해서 와, 이거는 근데 너무 좋았다. 오른쪽에 가드를 쓸 수 없게 만들어서 그걸로 지금 이득을 굴린 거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번 턴 고두막이랑 발키리를 뚫어야 되는 턴인데 뒷라인 아처퀸을 붙여주나요? 박쥐 아처퀸? 자, 여덟 장의 카드가 모두 공개된 비토르 선수입니다. 광부로 오히려 왼쪽은 그냥 메나로 간만 보고 오른쪽, 어 잠깐만. 일단 발키리가 먼저 도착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탱킹을 해주진 않았고 이거 눈덩이로 치워주면서 누적딜. 야, 타이밍 너무 이뻤죠? 누적딜 더 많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아, 저 너무 아프죠. 저기 매복고블린이 지금 광부랑 데미지 포함해서 벌써 천구백사십일까지 때렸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쨌든 감전까지 활용해주면서 누적딜 조금씩 쌓아주고 있는 섭선수입니다. 매광돌이 아니라 아까 해돌을 썼기 때문에 매광풀을 준비했어요.
자, 일단 오른쪽에서 건물 견제 확실하게 해주고 아초킹 살려줍니다. 그리고 야, 고두막 쌓이고 뒷라인으로 한번 버텨주면서 진화 눈덩이로 수비라인 살려주는 그림. 자, 양쪽으로 건너가는데 이러면 드릴. 그리고 오른쪽에도 힘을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 메나가 이렇게 빠지면 오른쪽은 자, 데미지 이거 아프거든요. 뒷라인 자르긴 했지만 발키리 한 대 더 들어갈 만해서 슬로우 때문에 아, 구백구십팔까지. 이거 많이 아픕니다. 어? 이거 오른쪽! 아, 가드 늦으면서 야, 이렇게 매광 풀로 일 승을 챙겨주는 섭선수입니다. 비토르 선수가 많이 아쉬워 보이는데 야, 운영 잘해주면서 방금 양각으로 이득을 좀 많이 챙겨줬는데 아쉽게도 이렇게 오른쪽에 밀리면서 역전이 되네요. 자, 비토르 선수는 진화 아스 사이클 돌려주면서 스타트. 섭 선수는 바바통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사이클이 굉장히 빠른 소스의 비토르 선수고요. 자, 벌써 세 경, 이제 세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쓸 수 있는 덱 소스가 많이 줄어들었죠. 서로 이제 여덟 장의 카드씩 못 쓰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진화 내전탑을 서로 준비해줬고, 섭 선수는 나머지 진화 카드 하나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대장도둑, 그리고 다크프린스까지? 이러면 비토르 선수는 광캐 쪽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왜냐면 지금 전경기에 또 독을 썼기 때문에 광캐 쪽이지 않을까. 그리고 섭 선수는 대도를 활용한 네, 호그 덱이죠. 킹타워는 깔끔하게 오픈이 됐고 로켓도 공개가 됐습니다. 이야, 가드 위치 좋았죠? 킹타워가 열렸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로켓병 과감하게 먼저 빌드업 해주고, 로켓병 쪽은 그냥 두겠죠? 어차피 엘릭서가 빠질 테니까 두고 대장도둑을 안쪽에서 수비까지. 자, 스킬 아끼고 들어가는 턴. 어, 이러면 와. 자, 마지막 카드는 삼 스펠 로텍이었습니다.
지진이 있는 걸 이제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아 그것까지 생각해서 섭 선수는 앞쪽에서 내전탑을 빼놨던 거죠. 상대가 앞쪽으로 내전탑을 빠, 빼지 못하게 해서 지진을 맞출 수 있게끔 그걸 생각했다는 걸 또 볼 수가 있는 배치 디테일이었고, 일단 로켓까지 수비에 활용해주면서 확실하게 호그의 누적딜을 받지 않게끔 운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진화 내전탑으로 앞길 틀어 막아 놓고요. 해골로 대시 한번 씹고, 자 넘어가는 그림에서 대장도둑으로 추가 스킬까지는 사용하지 않고 왼쪽에 데미지 살짝 들어가죠. 야 이거 호그 너무 아픈데요. 아 다행히 두 대까지 들어가지는 않았는데 이제 완막이 제일 중요한 광켓 입장에서는 이렇게 한 대씩 들어오는 호그가 너무 아픕니다. 다시 한번 내전탑으로 버텨주고 로켓병 데미지 들어가는 거 아파요. 심지어 한 대 더 들어갔고요. 자, 비토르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누적딜 조금씩 들어오는 것 자체도 승률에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자, 이러면 일단 로텍은 피해줬고 가바통을 한 턴 버티고 이번 턴 로켓병으로 앞라인에서 힘싸움 걸어준 다음에 지진 쓰고 컷. 아 근데 아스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안쪽에서 수비가 가능한 턴이고요. 가드 위치 틀리면서 누적딜 들어옵니다. 자, 일단 지진이랑 로켓 모두 누적딜에 진짜 큰 영향을 주는 스펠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사백 차이 정도면 아직 모르거든요 이거. 자, 스킬로 피해주고 앞라인 버티고. 야 이거 아 일단 진화 로켓병 로, 로텍 맞진 않았어요. 그래서 잘 버텨주고 한 턴 버티면서 로켓병 잘랐고, 이러면 통나무로 버티는데 아 데미지 많이 들어왔습니다. 로켓 쓰고 나서 로켓 데미지보다 더 많은 데미지 허용을 했죠. 남은 시간 십 초. 로켓으로도 천 차이를 극복하기는 네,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섭 선수가 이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이제 서로 스물네 장의 카드씩 못 쓰는 상황이기 때문에 야, 네 번째 경기에서는 진짜 쓸 수 있는 카드가 한정적일 거예요. 비오쓰리도 아닌 이 비오파이브는 이런 듀얼 포맷에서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에 선수들의 진짜 뇌지컬을 풀가동해야 하는 그런 룰이죠. 자, 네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진화감전 먼저 사용을 해주고요. 자, 이건 진화나무꾼 아니고 일반 나무꾼이네요. 어, 좀 브릿지 스팸류의 소스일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겠고, 인드까지 진화인드입니다. 우리 섭선수는 일법까지 이런 페틀램 쪽 가능성 생기죠. 스킬로 엘릭스 한번 또 강제해주면서 여기까지. 일법이 빠졌기 때문에 일법 빠진 턴을 노려주기 위해서 렘라를 썼지만 예상대로 페카였네요. 페카 나와주면서 수비까지는 깔끔하게 성공. 자, 그리고 반대쪽으로 배틀램 써서 엘릭서 분산시켜주는 판단. 이렇게 되면 분노 쓰고 버텨주면서 누적딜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자, 일단 렘라를 끌어줄 수, 끊어줄 수 있는 카드 일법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인드 상대로 일법이 있는 매칭을 비토르 선수가 한번 했잖아요. 그때 앞쪽에서 버텨주기 위해서 유닛을 썼는데 인드가 일법에 맞으면, 맞으면서 그 게임을 진짜 쉽게 패배를 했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그런 상황을 비토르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경계하고 있을 겁니다. 나렘 소스인데 커스텀이죠. 골든나이트 스킬각 생각해서 거리 두고 여기까지. 이건 천천히 스킬 눌러주겠죠. 스킬 누르면서 엄마마녀 견제 해주고 각도기가 들어가진 않았어요. 진화감전으로 변수 만들고, 이야, 나무꾼 좀 많이 아프네요. 아, 천사백사십팔까지. 야, 나무꾼 데미지 진짜 많이 들어왔고, 자, 들어가주는 판단. 진화 인드까지. 일법 나오는 거 빠르게 정리하겠다는 생각이었을 거고, 일법을 빠르게 정리하면 진화인드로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 그걸 생각해서 진화인드를 앞에 밀어넣어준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빠르게 잡았고, 어쨌든 엘릭서 조금 유리하게 힘싸움 해준 턴 들어가 준 건데, 자, 육백구십오까지. 이거 안쪽에서 이득 보면 수비하려면 유닛 뒤로 많이 당겨줘야겠죠. 스킬로 버텨놓고 번개까지 맞으면 이거 많이 아픈데요. 진화 배틀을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이 아 너무 아팠고, 그래도 일단 잘리진 않았어요. 인드가 살아있는데 어? 잠깐만, 두 대까지. 아 이러면 번개각이 나왔기 때문에 배틀램으로 버텨줄 수, 아 배틀램이란다. 지금 버텨줄 수 있는 방법. 어 잠깐만, 돼지 데미지? 이러면 아 수비하면서 번개 버텨줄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아 정말 아쉽게도 비토르 선수가 이렇게 탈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섭 선수는 이전에 이 대 영으로 패배를 했었던 이한 선수를 그랜드 파이널에서 다시 한번 만나게 돼요. 이한 선수는 두 목숨, 섭 선수는 한 목숨이지만 이 어려운 환경에서 과연 역전이 가능할지, 우승이 가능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야, 섭 선수 패자 좋아서 루니 선수 이 대 영으로 잡고, 타하 선수 이 대 일로 잡고, 아드렐 선수 이 대 일로 잡고, 루카스 선수 이 대 영으로 잡고, 비토르 선수 삼 대 일로 잡고 그랜드 파이널까지 올라온 거예요. 와, 진짜 엄청난데요?